To all the youngsters without dreams. <laughs>
이리 내놔. 긴장했다. 끝판대장. We are bulletproof. We are bulletproof. What's up? What's up? Bulletproof.
이름은 정국, 스케일은 전국. 학교 대신 연습실에서 밤새 춤을 추고 노래 불러내. 너희가 놀 때 난 꿈을 집도하며 잠을 참아가며 매일 밤새 볼펜을 잡네. 아침 해가 뜬 뒤에 난 눈을 감네. 이중잣대와 수많은 반대 속에서 깨부셔버린 나의 한계. 그에 반해 재수 좋게 회사에 컨택된 속칭 노래 못해 래퍼를 당한 너에게 래퍼라는 타이틀을 쌓지.
Everywhere I go, everything I do, 나 보여줄게 칼을 갈아왔던 만큼. 날 무시하던 많은 사람들 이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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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 shout it out. 나같이 해봤다면 돌을 던져. We go hard, 우린 겁이 없어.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나같이 해봤다면 돌을 던져. We go hard, 우린 겁이 없어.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이리 내놔. 긴장했다. 끝판대장. We are bulletproof. We are bulletproof. What's up? What's up?
Look at my profile. 아직 아무것도 없지. Still young and rapper man. Yeah, I don't know that's nothing. 고민도 하지만 이제 필요 없어졌지. 넌 아직도 아마추어. 난 메이저 쭉 그렇게 섞여.
랩 몬스터 말처럼 금같이 무슨 비트는 아니라 싹 집어삼켜. 충실한 이름값 얘들아 이리와 이리와. 하나 아이돌의 반전 하하 힙 무신뿐인 형들은 불가능하다 해지 boy 똑똑히 boy 거리 파서버려 마치 격치고 안 파서볼 다 이제 되니 boy.
Everywhere I go, everything I do, 나 보여줄게 칼을 갈아왔던 만큼. 날 무시하던 많은 사람들 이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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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We shout it out.
나같이 해봤다면 돌을 던져. We go hard, 우린 겁이 없어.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나같이 해봤다면 돌을 던져. We go hard, 우린 겁이 없어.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click click bang bang. We just sing it like
이리 내놔 긴장했다 끝판대장. We are bulletproof. We are bulletproof. What's up? What's up? Bulletproof.
What's up? What's up? This is Big Kid exclusive. <laughs> And the coolest kid in the world. Woo! BTS.
로엔TV 시청자 여러분, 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탄의 막내 정국입니다. 나이는 17이고요. 팀에서 춤, 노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홉입니다. 나이는 20살이고 팀에서 랩, 춤, 노래를 담당하고 있고요. 이름처럼 희망적인 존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나이는 19이고요. 팀에서 춤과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V입니다. 나이는 19살이고요. 방탄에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랩몬스터입니다. 20살의 리더고요. 이름에 걸맞게 팀에서 랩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나이는 21살이고요. 팀에서 랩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입니다. 나이는 22살이고 팀에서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야만 내 꿈은 뭐래? 야만 내 꿈은 뭐래?
방탄소년단은 힙합 그룹입니다. 지금 가요계에 수많은 힙합을 표방하고 나온 아이돌이 많지만 저희들은 정말 real 정통 힙합 아이돌, 힙합을 정말 잘하고 정말 즐기고 정말 잘하는 팀이 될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네, We Are Bulletproof Part 2는 2010년에 저희 자작곡 We Are Bulletproof Part 1의 연장선상에 있는 곡인데요. We Are Bulletproof Part 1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연습생 기간에 우리가 짱이야 이런 패기로만 뭉쳐있던 그런 곡이었습니다. 근데 이 파트 2는 거기에 비해서 3년이 지난 저희가 정말 피땀이 서린 그런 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No More Dream은요, 저희의 타이틀곡입니다. 일단 90년대에 굉장히 유행하던 갱스터 랩을 2013년의 감성에 맞게 재구성을 한 곡이고요. 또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아마 닥터 드레의 Deep Cover와 같은 노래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막연한 청소년 시절을 보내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네 꿈이 뭐니라고 묻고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저희의 단기 계획은요, 일단 이 수많은 신인들 중에서 꼭 신인상을 한번 타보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신인상은 신인 때밖에 탈 수 없으니까 꼭 한번 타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정말 힙합 팀으로 나온 만큼 사람들이 이제 힙합 그룹, 힙합 아이돌 하면 방탄소년단을 떠올릴 수 있게 그런 방탄소년단이 되고 싶습니다.
야만 내 꿈은 뭐래? 야만 내 꿈은 뭐래? 야만 내 꿈은 뭐래? 네 꿈은 참 그간에.
I want a big house, big cars and big rings. But 사실은 I don't have any big dreams. 난 참 편하게 살아. 꿈 따위 안 꿔도 아무도 뭐라 안 하잖아.
전부 다 똑같이 나처럼 생각하고 있어. 까까까먹게 까먹게 꿈 많던 어린 시절. 대학은 걱정 마, 멀리라도 갈게 내가.
알았어 엄마, 지금 독서실 간다니까.
네 모습이 뭐야? 지금 네 거울 속에 누가 보여? I gotta say
너의 길을 가라고, 단 하루를 살아도 뭐라도 하라고. 나약함은 담아 왜 말 못하고 있어? 공부는 하기 싫으면서 학교 때려치기는 겁나지. 이거 봐 등교야 준비하는 벌써 철정들은 제발 좀 너희만 살아가지고 유리 mental boy stop. 자신에게 물어봐 언제 네가 열심히 노력했냐고.
내 꿈은 뭐래? 야만 내 꿈은 뭐래? 야만 내 꿈은 뭐래? 네 꿈은 참 그거래.
거짓말이야 Such a liar. Shimmy shimmy yeah 시선 차이야. 왜 자꾸 딴 길을 가래. 야 너나 잘해. 제발 강요하지 말아줘.
내 꿈이 뭐니 내 꿈이 뭐니 뭐니.
라라라라라.
고작이 거니 고작이 거니 거니.
오케이 지겨운 same day 반복되는 매일에 어른들과 부모님한테 맡긴 꿈을 주입해 장래 희망 number one. 공무원 강연 꿈 아냐 꿈의 구원. 투수 시간 낭비 야자에 도시구는 아니 똑같은 사회에 반항해. 꿈 특별 사면 신에게 물어봐 네 꿈의 프로파일. 허가만 받던 인생 네 삶의 추억이 되어봐.
꿈꿔 네 모습이 뭐야? 지금 네 거울 속에 누가 보여? I gotta say 너의 길을 가라고 단 하루를 살아도 뭐라도 하라고 나약함은 담아줘.
내 꿈은 뭐래? 야만 내 꿈은 내 꿈은 뭐래? 네 꿈은 겨우 그거래.
거짓말이야, such a liar. 심이 심이야, 비싼 차이야. 왜 자꾸 딴 길을 가래? 야, 너나 잘해. 제발 강요하지 말아줘.
내 꿈이 뭐니, 내 꿈이 뭐니 뭐니. 고작이 거니 고작이 거니 거니. 살아가는 법을 몰라.
날아가는 법을 몰라. 결정하는 법을 몰라.
이제 꿈꾸는 법도 몰라. 노래 노래 눈이 떠냈다. 이제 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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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춰봤자 다시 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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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꿔봤다. 너 꿈을 대지 마. 꿈을 춤을 대지 마.
거짓말이야, such a liar. 심이 심이야, 비싼 차이야. 왜 자꾸 딴 길을 가래? 야, 너나 잘해. 제발 강요하지 말아줘.
고작이 거니 고작이 거니 거니.
To all the youngsters without dreams. <laughs>